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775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3년 9월 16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3년 8월 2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계묘년 신유월 정축일이 되겠고 일진은 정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일간은 정화일간이 되겠고요. 정화일간이 태어난 월령 6월입니다. 6월에 정화가 태어나게 되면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를 분석함에 있어서, 즉 사주팔자를 분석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일간, 일주라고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월 일주의 천간 자리를 말하는 것이고요. 일주라고 하는 것은 주인주자죠. 이 일주라고 하는 것과 또 여기 써 있는 이 일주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일주는 일주, 이 일주 기둥주자의 천간 한 자리를 말하는 것이고, 이 기둥주자는 천일간과 일지 두 개를 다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일간이라고 하는 것, 일주, 요 주인주자는 같은 글자인데 사주로 볼 때 제일 중요한 것 이 일간 일주가 가장 중요하고요. 다음으로 월주의 지지, 월령이라고도 하고 재강이라고도 하고 하는 이 자리가 그만큼 중요한데, 오늘 일간 어떤 일간입니까? 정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습니다. 자, 정이라고 하는 천간 10개의 천간 중에서 네 번째 천간이 되죠. 천간 10개 뭐가 있습니까? 갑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을이라고 하는 것, 병이라고 하는 것, 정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무라고 하는 것, 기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경이라고 하는 것, 신이라고 하는 것, 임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계라고 하는 10개의 천간이 이렇게 있게 되는데 순서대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갑을은 우리가 뭘로 보냐면 오행으로 놓고 봤을 때 갑을은 목이라고 우리가 칭하고요. 병정은 화라고 칭하고, 무기는 토라고 오행으로 구분하고요. 경신은 금이 되겠고 임계는 수가 되죠. 그래서 오늘 정이라고 하는 천간 10개의 천간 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천간이 되죠. 정이라고 하는 천간. 그리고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정은 화가 되죠. 불의 기운을 말합니다. 불의 기운은 뜨거운 기운으로 봤을 땐 뜨거운 열기를 뜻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저께 병화와 마찬가지로 계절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바로 여름이 되겠죠. 여름 천간으로 병정화라고 하는 천간이 여름을 주관한다라고 하면 지지로는 사오미 남방이 바로 계절로는 여름이 됩니다. 사오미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바로 남방이 되면서 뜨거운 화가 왕한 황절을, 물론 이제 4월하고 5월의 실질적인 화가 왕한 때이고, 미라고 하는 것은 토가 왕 계절이긴 하지만 사오미 남방은 큰 틀의 권역으로 봤을 때는 보다 화가 왕한 계절로 본다라고 하는 것. 색깔은, 화의 색깔은 적색이죠. 목은 파란색, 금은 흰색, 백색, 그 다음에 수는 검정색, 그 다음에 토는 황색, 노란색, 지금 말씀드리는 화는 적색이 되면서 주관하는 신은 주작이 됩니다. 자, 오상이라고 하는 것도 말씀드렸죠. 인의, 예지신이라고 하는 오상 중에서 화가 주관하는 것은 바로 예절이다. 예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눈에 보여야 예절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 수가 있는데, 어두컴컴한 지하실에서 아무리 인사를 하고 깍듯하게 뭘 해도 보이지 않으면 저 사람이 뭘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화라고 하는 것은 빛의 개념이기도 하고 또한 열기의 개념이기도 한데, 빛이라고 하는 개념, 즉 빛이 있어야지만 만물이 밝음을 얻고 우리가 만물을 눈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화라고 하는 것이 오상인 인의 예지신 중에서 예를 주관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참고로 인이라고 하는 것은 목, 의라고 하는 것은 금, 그 다음에 지혜라고 하는 것은 수, 그 다음에 신이라고 하는 것은 토가 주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 오행인 화를 갖다가 다시 음과 양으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겠는데, 정화라고 하는 것은 음양으로 구분했을 때 양화가 아닌 음화가 되는 것이고요. 어저께 공부했던 병화가 바로 이 병화가 양화가 되죠. 어저께 양화, 병화 공부를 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양화는 태양지화와 같았죠. 태양 지화가 돼서 하늘에 태양의 비유를 하고요. 이 태양지화인 병화라고 하는 것은 인위적인 불이 아니라 자연적인 그런 불로 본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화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개념으로 우리가 구분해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바로 뭐죠? 화라고 하는 것은 빛의 개념으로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뜨거운 열기, 세상을 다 태워버릴 수 있는 그러한 뜨거운 열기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일간 자리의 병화 또는 이 일간 자리에 정화 있을 때는 열기로 보는 것이 아니라 빛으로 봤을 때 이해하기가 더욱더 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고요. 자, 정화가 일간이다 그러면 달이라든가 촛불이라든가 이런 걸로 보시면 이해하기가 좀 쉬울 것이고, 자, 병화는 태양지화라고 하면 정화는 등촉지화로 본다고 했습니다. 등촉지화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촛불 같은 개념으로도 볼 수가 있겠고요. 모닥불 같은 개념으로 볼 수가 있겠고, 전기불 같은 경우로도 볼 수가 있는데, 이 정화는 인위적인 불로서 사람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드는 불로 볼 수 있다라고 하면 항상 연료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죠. 촛불은 파라핀이 있어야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빛과 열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고, 모닥불은 뭐가 있어야 되죠? 장작이 있어야 되는 거. 전기불은 전기가 들어와야지만 냉장고라든가 온열기라든가 전등 같은 것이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들어올 수가 있겠다. 그래서 병화하고는 달리 음화인 정화는 일간 정화가 좀 신앙하더라도 반드시 적모인, 이건 적모라고도 하고요. 정인이라고도 이렇게 정목이 아니라 정모에서 정인이라고 해서 정화를 생겨줄 수 있는 갑목이 있어야지만 정화의 불꽃을 꺼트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생존할 수 있다. 해서 가추가동이라고 해서 정화라고 하는 것은 금왕절인 가을이라든가 수왕절인 겨울이라 하더라도 갑목 하나만 있다 하면 정화의 빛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는다. 단 뭐가 문제가 되냐면 목이 목생화해서 목이 정화를 생주해 주지만 목이 너무 많게 되면 목다 하게 되면 오히려 목다화식이 될 수 있다. 목다화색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된다. 뭐냐면 목이 나무가 불을 생해주는 것은 맞지만은 예를 들면은 나무가 너무 많으면 불을 꺼뜨린다. 우리 옛날에 그거 깡통, 대보름날 깡통 같은 거 이렇게 돌릴 때 깡통 불에 빨리 애들이 빨리 불 피우고 싶은 마음에 청양계피 하나 집어 뜬렁 넣어놓고 장작 갖다 때려 부으면 어떻게 됩니까? 불이 피는 게 아니라 불이 꺼지죠. 그게 바로 목대화식 또는 목다화색이라고도 하고요. 전기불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220V가 정격이죠. 220V, 220V가 들어와야 되는데 2만 V가 들어왔다. 집에 있는 전기 제품들은 다 박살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밖에 뭐가 있습니까? 변압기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2만 볼트 넘어가는 고압의 전기를 갖다가 변압기가 거쳐서 집으로 들어올 때는 220볼트 정압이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컴퓨터, 냉장고, 온열기, 전등 같은 거를 우리가 안정적으로 쓸 수 있다. 이 변압기가 바로 어떤 개념? 목이 왕할 때 그걸 갖다 절제시켜주고 조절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경금 역할을 하죠. 그래서 정화일간이 갑목을 필요로 하지만 목이 너무 많게 되면 경금으로서 벽갑 인정해 주어야지만 정화가 목다 화식, 목다 화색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정화일간도 화이기 때문에 일간이 신왕해지게 되면 임수로서 수보양광 해주는 것을 좋아한다. 빛은 뭐다? 강해질수록 좋은 것이고요. 뜨거운 열기는 적정하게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 살 수 있는 적정한 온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화가 왕해지면 빛은 보강을 하지만 열기를 갖다가 조절, 조후시켜주는 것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병화도 임수를 쓰는 이유, 정화도 왕할 땐 임수를 쓰는 이유가 임수는 보강함과 동시에 뜨거운 열기는 조후해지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월령에 따라서 목이 왕하면 금을 쓸 것이고, 수가 많으면 목을 쓸 것이고, 토가 많으면 그때도 목을 쓸 것이고, 이 월령이 어느 글자가 오느냐에 따라서 사주 배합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일간의 특성을 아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고, 다음으로 월령이 어느 월령, 일간이 어느 배경에 태어났느냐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간 정화에 대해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간의 특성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다음으로 월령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령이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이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월주의 지지를 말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월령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또는 월지라고도 표현하고 월원이라고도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데, 월령, 월지, 월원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이 다른 연지, 월지, 일지, 시지, 네 지지 중에서 유독 이 월지라고 하는 것이 어떤 개념, 계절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계절이라고 하는 것은 춘하추동을 말하죠. 춘하, 추동의 개념을 말하는 것인데, 봄, 여름, 가을, 겨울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 춘하추동 사계절의 의미 안에는 왕쇄와 한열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왕쇄라고 하는 것은 어떤 오행이 왕하냐 약하냐 이거를 보는 것이고요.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주가 추우냐 더우냐를 놓고 보게 되는데, 가령 예를 들자면 해자 축월 같은 경우에는 겨울이죠. 겨울로 봤을 때 한열로 보면 차갑습니까? 뜨겁습니까? 굉장히 차갑죠. 그래서 제가 해자 축월 같은 경우 임수 계수 설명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영하 72도에도 사람이 산다. 근데 엄청나게 춥기 때문에 반드시 화가 필요하다. 왜냐? 너무 춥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서는 뜨거운 화가 있어서 중화를 시켜줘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해월, 자월 같은 경우에는 뭐가 왕의 계절입니까? 예를 들면 수가 왕한 계절이고, 수가 왕하면 왕할수록 한기가 가중되기 때문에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이거를 갖다 조절시켜 줄 수 있는 것이 필요하죠. 수가 왕하니까 예를 들어서 임수가 왕하다 무토로서 제방해야 되고 병화로서 따뜻하게 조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가 나오는 이유가 연유가 뭐냐면 바로 이 왕쇄와 한열이라고 하는 개념, 그리고 왕쇄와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중화를 이뤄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그런 핵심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 것은 뭐다? 중화된 사주가 굉장히 좋은 사주입니다. 중화된 사주라야지만 부귀영화를 얻을 수 있는 것이고, 중화를 잃게 되면 부귀영화가 아니라 매우 빈천, 빈한한 그러한 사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왕세한열을 볼 수 있는 가늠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월령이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 월은 유월이 되겠죠. 유월. 자, 유월이라고 하는 월령 안에는 뭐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냐면 절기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계절할 때 24절기를 말할 때 항상 월이 바뀌는 기준이 있다. 인월에서 묘월로 바뀌는 기준, 묘월에서 진월로 바뀌는 기준이 그냥 양력 1월 1일 또는 음력 1일 날 바뀌는 것이 아니라 매 절기마다 바뀌는 기준이 달리 있다라고 했는데, 자, 유월은 어떤 절기가 있을까요?
유월은 바로 입추가 아니라 백로와 어떤 계절 추분이라고 하는 절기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분이라고 하는 것도 좀 나름대로 의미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유월의 핵심보다 백로가 되어야지만 월이 신월에서 유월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원래는 신유술월이 자체가 신유술월이 다 가을에 해당이 되지만, 가을에 해당이 되면서 금왕절에 해당이 되지만, 신월은 제가 초추, 초가을이라고 했으면 유월은 중추라고 해서 금이 가장 왕성한 시절. 그래서 신월은 금이 어떻다? 임관지가 돼서 왕하고, 유월은 금이 제왕지가 돼서 왕하게 되니 신월과 유월이 12달 중에서 가장 금이 왕한데, 중요한 것은 같은 금왕절이라 하더라도 신월은 지장간이 무토, 임수, 그 다음에 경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유월 같은 경우에는 지장간이 뭐가 있습니까? 경금과 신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신월 제가 설명할 때는 무토는 있어도 격을 취용하거나 용신을 취용할 때 쓴다 안 쓴다? 안 쓴다라고 했고요. 신월은 오로지 임수 경금만 용신으로 쓸 수 있고 격을 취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다음에 유월 같은 경우에는 경금, 신금 다른 불순물이 전혀 없습니다. 신월 같은 경우에는 물도 섞여져 있고요. 또 토도 섞여져 있기 때문에 금이라 하더라도 약간 탁기가 이렇게 서려져 있지만은 유월 같은 경우는 신금, 경금 말죠. 순수한 금만 들어가 있고, 특히나 유월 같은 경우에는 경금 같은 경우는 신월의 무토와 마찬가지로 용신을 취용하거나 격을 취용할 때 이 경금을 쓰지 않습니다. 유월은 그냥 쉽게 말하면 오로지 맑고 깨끗한 신금만 있다 생각하면 돼요. 경금하고 신금하고 어떤 게 더 깔끔합니까? 경금은 완철금, 금방 땅속에서 캐낸 원철이기 때문에 투박하고 조금은 불순물도 섞여 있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신금은 그야말로 맑고 깨끗한 금반지, 금귀걸이 같은 개념이죠. 도자기 같은 개념, 매우 깨끗합니다. 그래서 같은 금이라 하더라도, 같은 금왕절이라 하더라도 신월보다는 유월에 금이 더 맑고 깨끗하다. 그래서 유월 같은 경우 계수일간이 됐든 임수일간이 됐든 수일간이었을 때 유월에 뭘 하기가 좋다? 금, 백, 수청하기가 좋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유월에는 불순물이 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단 중요한 것은 신월에는 임수가 있기 때문에 월령수로 물을 가지고 있지만은 유월 같은 경우에는 순수한 금만 있지, 여러분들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게 금이 있다고 해서 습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금만 있으면 금이 있어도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금하고 유월은 신월하고 유월은 차이가 뭐냐면, 신월은 금이 왕하고 숙살기도 있지만 물기가 있어서 조금은 물기, 습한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유월은 그야말로 청량합니다. 기운은 하강되어 있지만 물기가 없기 때문에 유월은 건조하다라고 하는 개념. 그래서 수를 용신으로 쓸 때 신월 같은 경우에는 임수를 가지고 있지만은 유월은 물이 없기 때문에 계수 또는 임수, 예를 들어서 무토, 기토가 일간이 유월, 신월에 태어났을 때는 월령의 임수를 쓸 수 있지만은 무토, 기토 같은 경우가 특히 을목 같은 경우가 유월에 태어났을 때는 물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계수가 있어 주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신월은 임수를 가지고 있고 유월은 임수를 수를 가지고 있지 않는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그런 것도 잘 살펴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월, 유월, 특히나 지금은 유월이니까 유월은 금왕절이 되겠죠. 자, 금이 왕하면 왕할수록 뭐가 왕해질까요? 금은 수를 생하는 관계가 있으니 수가 있다라고 하면 금수가 같이 왕해질 것이고, 금이라고 하는 것은 수만 생하는 것이 아니라 목을 가는 역할도 죠. 금, 극, 목의 역할도 하기 때문에 신월, 유월은 금의 절지 또는 절태지가 있기 때문에 목은 약해지게 됩니다. 또 토라고 하는 것은 금을 생하게 되죠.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이 금을 생하는데 신월, 유월 같은 경우에는 금이 약하기 때문에 금이 왕하고 토가 병지, 사지에 해당하기 때문에 토도 세력을 잃게 되는 것이고, 화토는 동궁하기 때문에 화 또한 신월, 유월에 굉장히 신유술월에 화토가 같이 약해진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제가 월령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 말씀드렸던 것처럼 왕세와 한열이라고 하는 것이 이 안에 들어가 있고, 이걸 보기 위해서는 바로 월령이라고 하는 것을 잘 이해해야 된다. 그리고 왕세와 한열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중화를 이뤄야지만 좋은 사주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월령을 통해서 최소한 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유추할 수 있어야지만 뭘 할 수 있다? 사주를 명확하게 분석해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금왕절인 6월의 일간이 정화일간이 태어났다. 그러면 사주를 어떻게 배합할 것이냐. 자, 6월이라고 하는 계절 특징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을이면서 금이 왕한 계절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신월과 마찬가지로 신유월이 임관지 제왕지가 되기 때문에 금이 굉장히 왕하고요. 상대적으로 화는 신월의 병지, 그 다음에 6월에 뭐가 됩니까? 사지가 되죠. 화토는 굉장히 약합니다. 신약하고 재성이 왕한 구조가 되는 것이고, 정화, 제가 설명할 때 정화는 인위적인 불이라죠. 병화와 달리 인위적인 불이기 때문에 반드시 뭘 해줘야 된다? 정화를 생조해 줄 수 있는 인성, 연료가 있어줘야 되는 것이고, 이때 연료, 화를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목생화해서 인성이 목이 필요로 한데, 이때 갑목을 씁니까? 아니면 을목을 씁니까? 지지로 인목을 씁니까? 또는 묘목을 씁니까? 라고 봤을 때 당연히 정화는 을목, 묘목이 많으면 결단코 좋지 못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천간으로 갑목, 지지로 인목이 있어주면 좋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뭐 사화라든가 오화 등의 정화가 뿌리를 두면 좋겠죠. 근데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6월은 고초인등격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을목이 많이 있다. 예를 들어서 을목이 이렇게 있고 또 묘목도 묘충되면 안 되니까 묘목도 이렇게 만약에 있는데 수기가 없다. 물이 있으면 안 돼. 물이 있으면 을목, 묘목이 졌는데 6월 같은 경우에는 신월과 달리 6월은 물이 없죠. 그러면 을목, 묘목이 마릅니다. 그게 바로 고초에 마를 고자에다가 풀조자. 마른 풀은 정화를 생할 수 있죠. 우리 이거 아시죠? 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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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이렇게 쓰죠. 볏짚, 삼겹, 살, 이거 아시죠? 볏짚으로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 볏짚 향이 있어서 아주 맛있는 그러한 삼겹살, 아주 고급진 삼겹살이라서 저 어디 동네에 요거 판다라고 제가 들고 알고 있는데, 자, 볏짚 삼겹, 이 볏짚이 뭐예요? 볏짚으로 불을 피우면 정화를 볏짚으로 피우는 거죠. 볏짚이 젖어 있으면 불이 타요, 안 타요? 안 타죠. 이 볏짚, 잘 마른 볏짚이 고초가 되는 것이고, 요걸로 불을 살리는 것이 인등이죠. 고초 인등격. 요거 고초 인등격 여러분 생각할 때 볏짚 삼겹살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뜨거운 열은 순식간에 고온, 뭐 거의 700도에서 뭐 세면 1000도까지 올라간다라고는 하지만 이 불이 오래 가요. 금방 꺼져요. 볏짚은 오래 못하고 순간 타고 싹 사그러들죠. 그래서 정화가 을목 고초인등격, 그래서 을목 쓰는 사주하고 갑목 쓰는 사주하고의 부기가 어떤 게 더 오래 갈까요? 당연히 볏짚 고초인등격 하는 것보다는 장작, 여러분들 그 고기 구울 때도 볏짚은 오래 못한다죠. 근데 숯 있잖아요. 잘 한 숯 가지고 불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숯 가지고 고기 엄청나게 구워 먹을 수, 이것도 비율을 또 고기로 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하여튼 정화를 할 때는 갑목, 인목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고, 아무리 고초 인등이 된다 하더라도 을목, 묘목은 도움이 크게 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인사우동의 뿌리가 튼튼해서 정화일간이 좀 생왕해졌다, 그때는 임수를 취용할 수는 있는데, 제 아무리 정화일간이 왕하더라도 이 6월에 계수 쓰는 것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다. 뭐 일간이 너무 6월이라도 너무 왕하고, 뭐 예를 들어서 천간에 갑목 같은 것이 투출되어 있다, 이러면 계수가 있어도 크게 문제는 되진 않지만, 계수는 임수하고 달라서 보강해주는 역할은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단점이 있겠고, 특히나 여명인 경우, 이건 좀 이따 생시할 때 얘기해야 되지만, 여명인 경우에는 특히나 올해가 계묘년일 때는 계수가 이렇게 있을 때는 금순으로 가기 때문에 계수가 투출되는 것은 썩 좋게 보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생시에서는 반드시 목을 보는 것이 조금 필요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보고 생시를 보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명식 정화일간이 6월에 태어난 사주의 명식이 되겠고요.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나 일간과 월령을 떠나서 생각할 수가 없겠고, 격국이라고 하는 것 결국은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자, 일간 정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화? 음화가 될 것이고요. 월지의 유금, 6월의 유금이라고 하는 것도 음금이 되겠습니다. 음대 음의 관계. 자, 어저께 병화가 6월에 태어난 것처럼 똑같이 정화가 6월에 태어나도 화극금의 관계가 되죠. 일간 정화가 월지의 유금을 극하는 관계, 화극금의 관계, 내가 극하는 것이죠. 아극자라고 하고요. 아극자라고 하는 것은 재성이 되죠. 극아자 관성, 아극자 재성이 되겠고, 재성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정재와 편재로 구분해 볼 수는 있습니다. 자, 정재라고 하는 것 일간과 재성과의 관계가 양대 음, 음대 양으로서 음양의 조화가 맞으면 정재가 되죠. 어저께 양화가 음, 금을 봤을 때는 정재였지만 오늘처럼 음대 음의 관계가 되는 경우 또는 반대로 양대 양의 관계가 되는 경우에는 얘는 편재라고 하고요. 편재격이 됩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유월이라고 하는 계절 금이 제왕지가 돼서 굉장히 왕한 반면에 화는 사지가 되죠. 일간은 약하다 신약, 제왕한 사주, 재다 신약한 구조, 이런 재다 신약한 뉘앙스를 아직은 벗어나지 못하죠. 타 간지로 목화가 세력을 얻지 못한다라고 하면 결국엔 재다 신약이 될 것이고요. 타 간지로 목화가 세력을 얻게 되면 신왕, 제왕도 가능하고 뭐 정왕까지 있다라고 하면 재생관까지 해서 명예와 재물을 까지 크게 얻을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것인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사주 구조가 원활히 <clears throat> 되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월간 보게 되면 신금이 투출되어 있습니다. 유중에 있는 본기가 투출되어 있죠. 원안적인 편재격에 역시나 재성이 왕하고 일간 자체는 아직 세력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재다신약한 구조가, 이건 재다신약을 봐도 됩니다. 이제 신금까지 투출되어 있으니 거기에 문제가 뭐다? 축토가 일지에 있습니다. 정축일주가 되죠. 식신이기 때문에 뭐 밥을 잘하고 그런 건 다 부수적인 얘기인 거고요. 유금 옆에 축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유, 축, 회금은 되죠. 삼합을 짓는데 사시가 되면 완전한 사유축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시가 아닌 경우에는 유축이죠. 유축, 준삼합이 돼. 준삼합, 삼합에 준해서 생각한다라고 이렇게 해서 금국을 이루는 걸로 보죠. 그래서 이거 유축의 신금까지 투출되면 이거는 재성이 굉장히 왕한 것이고, 연지에 있는 묘목이라고 하는 인성이 있습니다. 정화 입장에서 묘목은 편인이 되죠. 편인이라서 나쁜 것이 아니라, 편인이라고 나쁜 것이 아니라 묘목은 습목인 것이기 때문에 안 좋죠. 양화인 병화는 묘목을 보면 정인이죠. 그러면 정인이니까 좋아야 될 거 아니죠. 근데 묘목은 병화가 됐던 정화됐던 습목인 묘목을 가지고 화를 생하기는 쉽다, 어렵다? 어렵다. 오히려 특히나 정화 같은 경우에는 화를 생하는 것이 아니라 정화의 불꽃을 꺼트릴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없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상황에서 요거 충은 되지 않습니다. 주축이 합의되기 때문에 묘충돼서 묘목은 살아있지만 역시나 천간에 계수까지 이렇게 있으면은 습목, 그죠? 갈대라고 생각해 봅시다. 묘목 자체, 원래 물기를 빨아들이고 있는 마른 갈대가 아닌 젖은 갈대인데 위에서 비 내리고 있습니다. 절대 이 묘목 가지고 정화를 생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딴 거 다 필요 없어. 일단 생시에서 정화를 생조해 줄 수 있는 갑목, 인목이 있느냐, 이것이 가장 관건인 것이고, 그 이후에 사주가 어떻게 됐건 부족한 것은 대운에서 보충해 준다라는 생각으로 가야지. 그러면 결국 뭐예요? 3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이 명식은 일단은 구조 자체가 좋다 나쁘다. 과연 좋은 구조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생시를 보는 것이 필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경자시 보도록 하지요. 자, 정화일간이 굉장히 삼주까지만 놓고 봤을 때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비유하자면 낙동강 오리알 된 그런 구조인데 묘목 가지고 정화를 생할 수 있다 없다? 거의 불가능하다. 거기다 대고 젖은 갈대에 비 내리고 있다. 이거 가지고 정화를 생조해 준다. 오히려 그나마 정화가 한번 살아보려고 지금 아둥바둥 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것마저 젖은 쑥으로 불 가려버리면 연기 나다 꺼집니다. 그죠? 절대 안 되죠. 그런데 생시가 경자시다. 자축, 물론 수, 이건 자축합 토 아니죠. 이건 수로 봐야 됩니다. 금수가 이렇게 세력이 왕하게 되면 그러면 계수가 더 세력을 얻겠고, 이 계수는 정화 입장에서 칠살이죠. 완전 재성이 칠살을 생하죠. 그러면 제살태 왕한 사주, 제살태 왕한 구조가 돼서 약한 일간이 제 관을 제살을 다 감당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운이라도 목관으로 가면 그래도 한번 비벼볼 만한데, 운이 금순으로 한다 그러면 초년에 거의 40대 중반까지 고생고생 아주 생고생을 할 수밖에 없겠고요. 신해시 되게 되면 역시나 경자시나 신해시나 똑같습니다. 그죠? 신해시, 경자시 일단 정화가 뿌리 둘 곳이 하나도 없고요. 뭐 경금에서 계수를 생하든 신금이 계수를 생하든 똑같고, 뭐 계수가 해에 뿌리든 자에 뿌리든 똑같습니다. 결국 경자 신해시는 정화 입장에서는 결코 좋은 생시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점이 큰 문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좀 큰 틀에서 본다라고 하면 신축시 별로 좋지 못하고요. 계묘시 역시나 계수 투출되는 것 결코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정미, 무신, 기유, 경술시 모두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생시는 아니고, 그나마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생시 임인시가 있습니다. 임인시는 인중갑목의 생률을 받을 수 있고 정화가 인의 뿌리를 둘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지만 역시나 일간이 약한데 임수 투출되는 것을 과연 정관이기 때문에 좋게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못하겠고요.
그다음에 갑진시 같은 경우는 단지 정인인 갑목 하나 얻었고 일간 정화가 지지로 진축 유묘에 절대 통근될 수가 없다. 단지 약한 정화가 엄마의 간신 의지에서 살아가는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을사시 정도 되면은 이거는 사유쪽 회금을 완벽하게 짰죠. 재성이 너무 왕합니다. 그래도 정화가 사회 뿌리를 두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유쪽 회금까지 돼서 금이 세력을 얻고 금이 다시 수를 생하게 되면 이 약한 정화가 이 왕재가 생하는 칠사를 감당할 수 있을지는 굉장히 의문이다. 의문이라고 하는 뜻은 어렵다라고 하는 뜻을 제가 둘러서 말한 것이고요. 병오시 같은 경우 나야지만 제가 봤을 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인성인 목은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일간 자체가 좀 뿌리를 튼튼하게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정화 일간이 병화를 보면 양간을 태양을 보면 달빛이 탈광된다라고 해서 안 좋게 보시는 분들 많이 있지만은 이거 여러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일간 정화가 왕할 때는 4월, 5월 등에 태어나서 일간이 왕할 때는 병화 보는 것 좋지 못합니다만은 이렇게 정화일간이 너무 약한 상태에서는 병화 보면 도움을 얻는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죠. 내가 약하면 내 형제 자매가 나한테 도움을 주는 것이고, 집안이 잘 살면 뭐 한다? 그죠? 재산 가지고 다툼을 하는 형국이지만 약할 때는 서로 돕는다라고 하는 것이 인지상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